수학의 답, 각기둥에서의 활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입체도형에 활용해서 직육면체의 대각선의 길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다. 이런 공식들 배웠습니다. 그런데 이 활용된 문제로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기출문제는 바로 이러한 형태인데요. 어떻게 돼 있나 봤더니 직육면체가 있고 대각선이 있는 것까지는 똑같아요. 그런데 이에서부터 요 아래쪽에 있는 꼭지점에서부터 그림 잘 보셔야 되는데 요 대각선 있잖아요. 속에 뚫고 지나간 거. 거기에 그은 수선의 길이를 구하라는 게 문제인 거예요. 일단 문제는 이해되셨죠? 야, 저 속에 있는 것들 이거 뚫고 지나간 이 입체 속에 있는 저게 길이를 어떻게 구하나? 고민이 되죠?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림을 조금은 보기 좋게 돌려볼게요. A하고 E하고 G를 연결하는 보조선을 그어서 이 삼각형 있죠? A, E, G를 보겠습니다. 여기가 구십 도예요. 이걸 요렇게 세워서 볼게요. 그럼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당연히 직각 삼각형이 나올 겁니다. 자, 여기가 지금 이인 거예요. 요 앞에 G가 지금 이쪽으로 왔어요. 이렇게 돌아서 A는 이 위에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P라는 건 뭐라고요? 이에서부터 요 에이지의 그은 수선이라고요. 요거 요거 요거. 여기가 P가 되는 거죠. 이 P의 길이를 구하래요 해놓고 그림을 이렇게 돌려놓고 보니까 이해가 되죠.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었던 여러 가지 공식들도 있고요. 어떤 공식을 써야 되는지 이제 살펴볼 텐데 이 P의 길이를 구할 건데 현재 알고 있는 걸 살펴보면 에이이의 길이는 당연히 육 센티미터입니다. 이게 육이겠죠. 그 다음에 이지의 길이는 우리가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지는 어떻게 구하면 되죠? 이지? 그렇죠. 요 밑면을 바라보면 밑면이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이고 이 사각형의 대각선이니까 루트 이에이 기억하시죠? 아, 결국 사 루트 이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? 요 길이. 아, 직육면체에서의 대각선. 아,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. 그러니까 요 길이는 루트 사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. 이 얘기겠죠? 정리해보면 십육 더하기 십육 더하기 삼십육이에요. 결국 삼십이 더하기 삼십육이니까 삼십이 더하기 삼십육은 육십팔 이렇게 되겠죠. 아, 오케이. 루트 육십팔은 사 곱하기 얼마입니까? 사 곱하기 십칠이죠. 오케이. 사 곱하기 십칠이니까 이 루트 십칠. 여기까지 갈 수 있네. 아, 요게 이 루트 십칠이야. 그럼 어떤 공식 써야 됩니까? 끝났죠. 왜? 이 삼각형을 갖다가 나는 이걸 밑변, 이걸 높이로 해서 넓이를 구할래. 또 이걸 밑변, 이걸 높이로 해서 구할래. 같은 넓이니까 우리는 이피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즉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서 구한 삼각형의 넓이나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을 이 루트 십칠로 보고 그 다음에 높이를 갖다가 나는 이피로 봐야지. 이렇게 해서 구한 넓이나 같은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넓이가 같다는 얘기죠.
결국 여기서 이 피를 구할 수 있겠죠. 이분의 사는 이 남고 이분의 이는 약분되고 결국 십이 루트 이가 남죠. 양변을 루트 십칠로 나눌 겁니다. 이렇게 분모로 들어가요. 이게 바로 뭐가 돼? 이 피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유리하게에서 루트 십칠분의 루트 십칠만 여러분들께서 곱해 주시면 결국 이 피의 길이는 십칠분의 뭐가 된다? 십이 루트 삼십사가 된다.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답을 구할 수 있는 거죠. 아, 지금 이 문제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필요한 내용은 바로 뭡니까? 일단 직육면체의 대각선은 루트 세 모서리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에서 빗변에 그은 수선이 있을 때는 우리가 몇 가지 공식들이 있었는데 특히 넓이가 같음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했다. 오늘 수학의 답이겠네요.